안녕하세요 여러분. 운동 꿀팁 영상 정도사 태준입니다. 오늘은 제일 중요한, 제가 개인적으로 웨이트에서 제일 중요하다 생각하는 스쿼트를 배워볼 건데요. 스쿼트 중에서 백 스쿼트를 배워보겠습니다. 이 스쿼트라는 것 자체는 웨이트 트레이닝과 별개로 스쿼트를 또 하나로 구분을 지어서 분류를 할 수 있을 정도만큼 가장 중요한 운동 중 하나인데요. 그 이유는 스쿼트를 통해서 우리 인체의 칠십 퍼센트 해당되는 하체 근력뿐만이 아니라 상체 근력까지 같이 도모돼서 동작이 전신 근육의 발달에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하체의 전반적인 대퇴사두, 하체 전면 근육, 대퇴 이두, 하체 후면 근육, 그리고 엉덩이까지, 제일 중요한 엉덩이 근육까지 전체적으로 쓰니까 이 영상 제대로 기억해서 꼭 실전에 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세요. 이곳에서 스쿼트를 진행을 하겠습니다. 세 가지 중요한 꿀팁은 첫 번째, 잡고 넣고 밀면 돼요. 잡아서 넣어서 밀고 들어갈 겁니다. 자, 이 부분은 자세한 설명을 이제 들어가 볼게요. 첫 번째, 잡고 뭘 잡느냐? 자, 하체 쪽을 한번 봐주세요. 잡는다는 거는 스쿼트의 지면에 섰을 때 발가락을 지면을 움켜쥐듯이 엄지발가락, 두 번째 발가락, 검지발가락을 완전히 움켜쥘 겁니다. 풀지 말고 움켜쥘 거예요. 이러면 아치가 완전히 만들어지면서 전체적인 우리 몸의 중심을 잡을 수가 있어요. 움켜진다. 처음에 잡으세요. 첫 번째, 잘 잡으셨나요? 그러면 이제 밀어줄 거예요. 밀어주는 거 잘 보세요. 하체 쪽을 주목할게요. 발가락을 잘 잡았으면 우리는 이제 발끝과 무릎을 라인을 맞출 겁니다. 그래서 발가락만 잡지 말고 바깥으로 밀어줄 거예요. 발가락 잡고 밀어주기, 밀어주기. 이때 어떻게 밀어주느냐? 지면이 있고 발바닥이 위에 놓여져 있으면은 문대듯이, 문대듯이 밀어줄 겁니다. 잡고 밀고.
미세요. 마지막, 잡고 밀고 이제 넣어줄 겁니다. 하체 쪽에 다시 보시면 잡고 밀고 하체 사이에 공간이 생긴 거를 상체를 그대로 넣어주면 됩니다. 엉덩이를 뒤로 과도하게 빼주면 안 되고 잡고 밀고 공간 안으로 상체를 넣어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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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가지 잘 기억하셨나요? 이제 실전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을 바로 익혀졌다면 바로 실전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잡고 밀고 넣기. 다시 한번 발을 움켜 잡고 무릎을 밀고 그대로 공간으로 넣어주기, 넣어주기, 넣어주기. 꼭, 꼭, 오. 여기까지 꿀팁 세 가지를 전달해 드렸는데요. 첫 번째 뭐였죠? 잡기. 두 번째 밀기. 세 번째 넣기. 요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하체의 밸런스를 충분히 잡아낼 수 있습니다. 다음에도 더 많은 스쿼트 꿀팁 영상들 전달해 드릴 테니까 밑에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